여호사밧의 다양한 모습을, 또한 다행인 모습을, 다양하지만 또한 다행인 모습을 오늘 우리는 읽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사밧이 악한 자와 함께했던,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았던 그 삶의 타락에서부터, 죄악됨에서부터 벗어나고 돌이키고 회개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타락함을 안타까워하시고 또한 그가 돌이키시기를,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돌아오게끔 하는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춰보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이야기 나눴지만 타락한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듣기 불편하다고 해서 싫어했던, 그래서 듣기를 원하지 않았던 그 모습은 아합의 성향이 아니라 타락한 자의 대표적인 성향이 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함께했던 여호사밧이었고, 또한 여호사밧이 권면했지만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보자고, 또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들어야 되지 않겠냐고, 여호와께 그러지 말라라고 얘기했지만 결국은 아, 여호사밧도 그 악한 자의, 어리석은 자의 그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 한계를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누군가와 함께 할 때 누군가를 고쳐주고 누군가를 깨우치게 하는 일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그 한계도 인정해야 됩니다. 사람이 다 사람의 말로서 고쳐지고 바뀌어지고 좋아진다라면 세상은 이미 하나님 나라를 이루었겠죠. 그러나 인간의 본성이 악함입니다. 타락함입니다. 연약함, 더 문제는 연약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여호사밧은 전쟁에 다행히 돌아왔습니다. 일 절을 보게 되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 그의 궁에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여호와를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네. 분명히 막 말하죠. 당신이 어리석은 길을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와 함께하는 것, 그거를 사랑하는 것 때문에 결국 이 일이 닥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을 있으니 여호와를 찾았고 또한 여호와께 온전히 정직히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 아세라 목상도 제거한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여호사밧은 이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또한 갖춰야 될 모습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꾸짖는 소리를 들려, 나에게 들렸을 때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살 길을 찾는 것, 그게 지혜 아니겠습니까? 그런 다음에 여호사밧이 행한 일이 뭡니까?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예. 다시 나가서, 우리가 앞선 십칠 장을 읽을 때 여호사밧이 행했던 것이죠. 곳곳에 남유다의 곳곳을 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 가르치게끔 한 것, 하나님 앞에 성전 신앙이 회복되게 한 것, 이것을 다시 했다라는 이야기는 그가 자신만 회개할 뿐만 아니라 자신으로 말미암아 헛된 행동으로 말미암아 혹시 손해를 입었거나 아니면은 신앙이 변질되었을 이스라엘을 위해서, 남유다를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가는 시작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또한 잘못된 결과에 처했거나 아니면 어떠한 안타까운 상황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우리는 먼저 바라보는 것이 그 상황들만 해결되기를 바라거든요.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상황들이 해결되어지고. 그런데 그래서는 도루묵이 되기 쉽습니다. 우리가 이미 주변을 보아서 알고 나를 보아서 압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문제 때문에 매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죠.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상황이 해결되어졌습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다시 또 신앙이 시작되어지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말씀으로 다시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 자신을 말씀으로 돌아보고 말씀으로 다시 세워나가야 되거든요.
여호사밧의 지혜로운 모습이 이거고 선한 왕이란 평가를 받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무엇부터 다시 시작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다시 가르쳤다라. 온 남유다의 곳곳에 다니면서 다시 나가서 그에게 뭐예요? 자신도 그러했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서 그는 행동합니다. 그 행동이 뭐냐면 각 성읍에 온 나라에 재판장을, 재판관을 세우는데 또한 그 재판관을 세울 때 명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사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한지를 잘 분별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재판의 기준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왜 재판관을 세웠느냐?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릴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할 때 공정한 재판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타락한 사회의 대표적인 모습이 공정한 재판이 약해지고 있다, 없다라고 표현하긴 그렇겠지만 오늘날 우리 사회의 모습 보면 잘 알지 않습니까? 어떠한 재판에 대해서 판결이 나왔을 때 갑론을박합니다. 근데 갑론을박하는 대표적인 이유가 뭐냐면 불공평하다라는 것이죠. 불공평의 요인이 뭡니까? 돈이 있거나 힘이 없지 않으면, 힘이 있지 아니하면 그 재판이 나에게 아무리 무죄라 할지라도 무죄가 되지 않는 사회 속에서, 죄가 있는 자도 죄가 없게 되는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재판을 행하면서 사람을 보고 또한 돈을 보고 힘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분명히 말하죠. 하나님을 보아라. 하나님 앞에서 보아라. 그래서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아멘. 또한 그 다음에 팔 절부터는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족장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재판의 내용이 앞에 부분의 재판과 다른 것 같습니다. 그것은 만약에 세금을 걷는 일이나 아니면은 그 외 민사상의 분쟁 같은 거를 다스리게끔 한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행할 때에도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예. 재판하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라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판의 기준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하냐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여호사밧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세우고 온 나라를 세우고, 이것이 성경 말씀만 있고 또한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그러한 일들까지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이렇게 행할 수 있었던 것에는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물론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말씀을, 책망의 말씀을 예후를 통해서 듣고, 선견자 예후를 통해서 듣고 그가 깨닫게 되고 돌이키게 된 것도 있겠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의 선제적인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제 읽은 십팔 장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아멘. 분명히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불순종한 자들과 함께해서 일어난 전쟁이고 패한 전쟁이고 목숨이 잃게 생겼거든요. 그 가운데 여호사밧이 목숨의 경각 속에서 하나님께 구했다는, 질렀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를 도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의 육신적인 생명만 건졌을 뿐만 아니라 그가 영적인 생명까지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은혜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내가 회개했으니까는 나의 공적의 자리가 아닙니다. 내가 회개할 수 있는 것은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개할 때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내가 회개했으니까 거기에 맞는 어떤 대가를 주시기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시기를 바라는 그러한 불손한 마음이, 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회개했는데 왜 나에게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기는가? 왜 내가 원하는 것은 들어주시지 않는가? 아닙니다. 회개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주신 것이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항상 회개한다는 것이 감사할 일입니다. 기뻐할 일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나를 받아주시고, 분명히 회개한다는 것은 내가 죄악된 길로 빠졌다는 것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해서 나의 음성을 들어주시고 나에게 또한 도움의 손길을 펼쳐주셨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돌아갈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고, 그 말씀 앞에 서게 되는 그 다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사밧의 모습을 통해서 이미 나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고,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이 또한 하나님께로 회복되어지는, 돌이키는 은혜가 은혜의 통로로서 사용되기를 간절히 구하고, 그래야 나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데 그 노력과 기도와 수고를 아끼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여호사밧의 감사한 일들을 또한 함께 읽게 해주시고 그 은혜를 나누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한때의 잘못된 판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길을 걸었던 여호사밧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음성을 들어주시고 또한 그를 살려주셔서 여호사밧으로 하여금 여호와의 말씀에 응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나와 함께 해주시며 또한 그 죄악된 길에 있더라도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주님 앞에 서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감을 또한 통해서 우리가 참된 믿음의 길을 다시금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주시고 우리의 그런 삶을 통해서 또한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이들이 주님 앞에 돌이키는 그러한 은혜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